네, 수소 발전기를 먼저 하고. 와, 수소 이쪽에 장난 아니다. 대박이다. 자, 수소 발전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수소 발전기. 수소 발전기는 수소 있는 데다 넣어야 되나요? 아니면 뭐 수소를 딴 데다 모으나? 발전기 자체는 딴 데 있어도 상관없나? 이것도 밑에다가 놓을까 일단? 수소 발전기는 수소를 쓰는구나. 그리고 열기도 좀 나고. 아, 발전기는 다른 곳에 있어도 되는데, 아, 가스관은 연결돼 있어야 되는군요. 그럼 그냥 이 안에다가, 아, 네, 알아요. 그거 오염된 공기라고 나오는 거 알아요. 폴리티스 뭐 어쩌고저쩌고. 그거 좀 있어도 뭐 어떻다고. <laughs> 괜찮다니까요, 그거. 그거 약간 있다고 해서 뭐 전혀 문제 없어요. 괜찮아. 그러니까 왜 자꾸 그걸 가지고, 그걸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그걸. 그래서 여과시키고 있잖아요, 여기 여과. 그죠? 하실 수 있죠. 네. 위에다 지으면 열 관리 어떻게 하나요? 아, 그러게. 이걸 아래다 지을까? 그럼 이거 너무 멀리 연결해야 되지 않을까? 근데 공기 좀 안 좋아도 잘 살아요, 애들. 괜찮습니다. 자, 이 아래다가 지어버릴까? 세 칸은 있어야 되나 본데, 위로? 아, 그냥 물 생겨서 저거 물 놔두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죠? 자, 이 아래쪽에다가 좀 약간, 아, 약간 좀 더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 신병 왔나요? 자, 신병 좀 어떤지 좀 볼까? 자, 어디 보자. 방구쟁이가 왔구나. 채굴력. 아, 채굴력은 이제 필요 없어. 아, 채굴 잘하는 애들 많아. 채굴력은 이제 필요 없고. 아, 근력. 건설 못하는 애가 왔네. 자, 이번엔 넘어갑시다. 이번에는 뭐 캐릭터가 귀여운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뭐 좋은 애도 아니고, 좋은 애도 아니고. 자, 여기를 좀만 더 뚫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걸 뚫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수소 발전기는 요쪽에다 놓겠습니다. 왼쪽 위에도 추운 지역이 있어요. 아, 왼쪽 위에 추운 지역. 아, 저기 맞아. 저기도 추운 지역이 있지. 그냥 수소 발전기 여기다 놓죠. 열 발생하니까.
자, 단열 타일 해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냉기로 그냥 식히는 게 낫지 않을까? 물도 지금 공짜로 생성되는데? 이 물이 생성된다는 건 대박 아니에요? 이게 오염된 물이지만 나중에 여과해서 쓰면 되거든요. 이게 물이 지금 공짜로 생긴다는 거는 대박인 것 같은데? 그냥 놔둬도 될 것 같은데? 그죠? 물이 공짜로 생긴다는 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제 생각에. 네, 물 지금 계속 공짜로 생겨 이만큼 생겼어 벌써. 물 구하기도 힘든 건데. 자, 여기다가 이산화탄소 여기도 있고 수소발전기. 아, 그물 타일로 물만 배수되게 해주세요. 아, 그거 괜찮다. 좋은 생각이네요. 그러네. 그물 타일로 물 배수되게 하면 되는구나. 아, 그러네. 와, 쩐다 여러분 진짜. 그렇지. 이렇게 하면은 문제 해결이지. 자, 이제 수소발전기 이제 여기다 만들 거고요. 이제 문제는, 가스 배선을 어떻게 해야 되냐는 거지. 가스 배관을. 이게 배관이 이제 가스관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가스는 어디서 하는 거야 이거? 아, 밑에 있구나. 가스관 뭐야 이거? 가스관 어떻게 하는 거야? 수소를 이쪽에다가 갖다 끌어 넣어야 돼. 네. 아, 전력탭도 밑으로 내리면 더 있구나. 가스 펌프, 이게 가스를 모으는 걸 거야 아마. 아마 내가 알기로는 이게 가스를 모으는 걸걸요? 맞죠? 이게 이제 가스를 모으는 기계야.
여기 가스들이 겁나 많으니까 가스들이 위로 다 모일 거 아닙니까? 가스 펌프를 2개 정도 만들어서. 그렇지. 그 다음 가스관을 연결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얘를, 아, 너무 이거 돈 아까운 거 아니야 이거? 아, 너무 너무 밑에다가 했나? 대도님 하나로도 충분해요. 아, 필터로 수소만? 아, 하나로도 충분해. 이거 너무 자원 낭비인데? 너무 너무 멀리 있나? 아이씨. 뭐 해보지 뭐. 해보자 해보자. 해봅시다. 대도님 물 모이는 곳에 바닥에 얼음이 녹을 것 같아요. 좋아요. 괜찮습니다. 아, 계속 떨어지라고 그러세요. 계속 밑으로 떨어지라고 하세요. 더 밑으로 모이게. 어차피 이 밑에 뭐 깨끗한 물도 없고. 너무 추워한다 얘네들. 이쪽도 약간 배수해줘야 되는데. 추운 곳은 단열가스관으로 하셔야 돼요. 아, 그래요? 가스가 얼어? 아, 또 이게 별걸 다 생각해야 되는구나. 한 이 정도부터만 하면 될걸? 이 정도부터만? 그치. 한 이 정도부터 단열가스관으로 됐습니다. 아, 아니요, 별로 뭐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편하게 그냥 편하게 편하게 하시면 되는 것 같아요. 뭐 크게 너무 막 완벽하게 안 하려고만 하면 뭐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아, 가스관 대공사네 이거 완전. 수소발전기 뭐 가스만 연결하면 되나 보네요. 이거 되게 너무 간단한 거 아니야 이러면? 그럼 뭐가 배출되나? 가스 필터 하셔야 되는데. 아, 가스 필터 해야 된다고요?
아, 가스필터 안 써도 된대. 배기구 있어야 돼요. 배기구. 일단 한번 써보죠. 저 물이 나와요, 근데? 수소가스를 쓰면 물이 나와? 수소발전기가 하면? 자, 일단 전선부터 연결해야 될 것 같아요. 전선. 전선 연결. 자, 한번 봅시다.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죠, 뭐. 아, 배기구 좀 필요 없고. 자, 이제 대공사인데요, 이거 완전. 아, 저 전기가 필요하네. 전력도 저기까지 올라가야 되네. 됐어요. 잠깐만. 저 위에는 더 이상, 아이고. 아이고, 이거 위로 더 올라가잖아, 이거 자꾸. 그죠? 저 올라가면 안 되는데, 저게. 가스가 여기만 딱 모여야 되는데. 네. 배터리 더 만드세요. 전기가 남아돌아요. 아, 그래요? 오케이. 아, 배터리 저 밑에 좀 더 내려갈, 더 팔까? 더 파고, 전력, 배터리, good shot. 가스펌프는 전선 연기 못해요. 거기 못 들어가요. 아, 그래요? 한번 해볼게요. 잠깐만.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자, 일단 자고 일어나세요. 와, 갑자기 뭐야? 왜 물이 갑자기. 야, 잠깐만, 여기 어디서 물이 자꾸 나오냐, 이거? 환장하겠네, 이거. 어디서 물이 계속 나와요. 밑으로 더 파줘야겠는데? 아무래도 밑에 더 모아야겠다. 여기 좀 파서 더 모읍시다. 저 밑으로 아예 더 빠지게. 더 빠지게. 아, 바닥 청소 안 해도 됩니다. 어차피 저 물 모을 거야. 저 물 모을 거예요. 자, 이거 정리만 한번 하자. 정리. 정리.
아, 애들 얼어 죽으려나? 아, 너무 춥나? 근데 아예 지금 냉각은 아예 저절로 돼요. 저절로 돼서 너무 좋아. 물 떨어진다. Good, good. 감기 걸리면 뭐 고쳐주면 됩니다. 됐어. 물. 아, 나이스. 아, 좋아. 폭포. 아, Good. 폭포 good. 자, 여기다가 그물 타일 하나 만들어주자. 왜냐면 위험하니까. 여기 너무 위험하죠? 너무 위험하니까 떨어질 수 있어. 떨어질 수 있으니까 그물 타일로. 자, 물 자동적으로 빠지게. 야, 여기에 이제 물을 가득 채우겠다. 물이 계속 생기는 거 아니야? 이거 오염된 물이, 그죠? 대박이지, 이러면. 수소가스 좋아. 자, 가스 배관 다 연결됐나요? 다 연결된 것 같아. 거의 다 됐어. 거의 다 됐어. 거의 다 됐어. 저기만 좀만 연결하면 돼. 이거부터 빨리 하자. 네, 석탄 발전기는 배관 연결 안 해도 되나? 네, 안 해도 돼요. 석탄 이제 없애버리려고. 석탄 발전기 이제 없애버리려고. 이거 수소 발전기 제대로 들어가면. 석탄 꺼놓게. 뭐 없애진 않고 꺼놔도 될 것 같은데요. 그죠? 자, 혹시라도 모르게 애들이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그물 타일 만들어서 떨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해놓으면은 애들이 알아서 물이 흘러내리겠죠? 아, 좋다. 야, 이런 시스템 좋다. 기가 막히는 시스템이구만. 이거 드라이 아이스들도 만들 수 있어요. 맞아, 이거 춥게 만들어서 거기다 이산화탄소를 가둬서 춥게 만들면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스트레스가 50%에 달해요. 아, 괜찮습니다. 얘네 싹 다 <laughs> 갈아버려. 일단 왕국을 건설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개국공신은 이제 뭐 수사구팽이라는 뭐 그런 말도 있고요. 네, 여러 가지 할 수 있으니까 네, 뭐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뭐 충분해요. 지금 이 남는 전기들을 빨리빨리, 네, 자, 왕국을 일단 건설해 놓고 생각합시다. 아, 물 잘 떨어진다.
자, 지금 지하 몇 미터인가요? 글쎄, 이거 어떻게 몇 미터인지 아는 방법이 있나요? 자, 우리 안마기를 좀 많이 만들자. 우리 안마를 각자 하나씩 배정시켜서 할 수 있도록. 자, 우리 안마를 누구나 받을 수 있게 우리 복지정책을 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너무한 것 같아가지고 우리 복지정책을, 아, 제약기! 아, 제약기 있네. 야, 아프면 이제 이걸로 약 먹으면 돼. 약 먹으면, 약 먹고 나면 되겠죠? 제약기 어디다 놓을까, 이거? 산소 많은 데도 놓을까? 이거 열 많이 날려나? 제약기가 75도. 아, 75도까지 올라가네, 이게. 제약기 75도. 이 똥간 옆에다가 놓으면 좀 그렇죠? 좀 여러분들. 네, 이 수소발전기 옆에다가 같이 놓도록 합시다. 아, 연구시설 철거하고 거기다 설치하면 될까? 아, 연구시설 철거해야 되네, 그러고 보니까. 아, 그러니까 이제 쓸 일이 없네, 이게 연구가. 연구 다 했으니까. 그죠? 철거해도 됩니까? 네. 아니야, 근데 철거하면 좀 약간 데코가 안 되니까 데코용으로 좀 남겨놔도 될 것 같은데. 아, 오염된 물 진짜 영원히 모을 수 있네. 대박이다, 이거. 짱인데? 가득 찰 때까지 모으겠다. 아이고, 누가 감기 걸렸나 본데? 누구니? 땅굴이 감기 걸렸어, 방금. 땅굴이 감기 걸렸어요. 자, 가서 쉬어야지. 저기. 자, 땅굴이 쉬세요. 의료 침대 좀 더 만들까? 자, 의료 침대 더 만들고. 항상 다쳤을 때 대비해서. 연구 스크롤 내리면 더 있지 않나요? 더 없는 것 같아요. 다 한 것 같습니다. 이게 아직 얼리 액세스라서 다 안 나온 것 같아. 전기도 이 밑으로 가면 뭐 전원 스위치라든지 뭐 이런 게 있거든요. 이거 물 생각보다 꽤 오래 쓰네. 괜찮네. 건축이는 알아서 치료 중이에요. 자, 다들 치료하시고. 자, 산소 아주 잘 나오고 있고 깔끔합니다. 야, 야, 깨끗한 산소가 완전 푹 퍼져 있죠. 대박이죠. 야, 이 산소가 지금 딱 적당한 것 같아. 오히려 너무 많지 않나 싶어. 이산화탄소는 이 밑으로 계속 떨어지고 있고.
아픈 사람 또 있나요? 아, 여기 있다, 있다. 야마니. 야마니. 이거 먼저 만들어야겠다. 그래, 네가 만들고 네가 들어가서 쉬자. 그래, 좀만 더. 야, 네가 만들고 네가 들어가서 쉬어. <clears throat> 아, 의료침대 거리 둬야 돼요? 기침 범위 때문에? 아, 진짜? 아, 의료침대를 또 기침 범위가 있구나. 쩐다 진짜. 어차피 자러 가면 안 쓰니까 여기다 놓자. 그리고 자러 가면 어차피 안 쓰죠? 그러면 코 고는 애랑은 뭐 괜찮을 것 같아. 대도님 가스 흡입구 시설 아, 여기, 여기, 잠깐만. 가스 흡입구. 아, 이거. 야, 이거 왜 아무도 안 오니, 여기? 아, 여기가 안 닿는구나. 아, 여기가 안 닿아서 그래, 안 닿아서 그래. 오케이, 오케이. 사다리, 사다리. 아, 고마워요. 사다리가 없어서 애들이 팔이 안 닿아서 못 만들었어. 네. 위에 염소가스가 있는데 너무 무서운데 저거. 자, 아까 누구였지? 야마니? 드디어 이제 돌아간다. 아, 이제 돌아가네. 이제야 이제 돌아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수소 이제 모아지네요. 수소 모아집니다. 자, 수소가 이제 이 배관을 타고 내려가겠죠. 자, 가스가, 자, 수소가 내려갑니다. 자, 저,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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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야, 내려간다, 내려간다. 이제 단열 가스관도 있고요. 야, 내려간다. 야, 쭉쭉 내려간다, 수소. 자, 이제 돌아갑니다. 딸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 아, 돌아간다. 와우, 야, 오, 좋아. 와우, 쭉쭉 올라간다. 쭉쭉 올라가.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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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야, 이제 이거 꺼버려. 이거 이제 꺼도 되지 않아? 석탄? 이산화탄소 발생시키는 이 석탄? 800와트. 600와트. 이거 잠깐 비활성화. 네. 이제 비활성화 시켜도 될 것 같아. 와, 멋있다, 저거. 야, 수소를 이용해서 이 발전기들을 쭉쭉 돌립니다.